안녕하세요. 시바이누 홀더분들. 지금 시바이누가 단기 조정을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다고 해요. 현재 기술적 분석과 on-chain 데이터에서 긍정적인 신호들이 포착되며 약 백오십육 퍼센트의 급등 가능성이 제기가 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특히 강세 divergence라는 중요한 지표를 근거로 하고 있다고 하고요. 덩달아 지금 시바이누 관련 좋은 기사도 나온 게 있어서 말씀드리도록 할 건데, 소식 말씀드리기 전에 일단 지금 시바이누의 가격이 잠깐 떨어진 이때 최대한 물량을 많이 확보를 해 놓으셔야 추후에 큰 수익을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요. 제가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께 물량 지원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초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최대 백만 원 상당의 시바이누 무료 지급해드릴 건데요. 당연히 단돈 십 원에 금전 요구 없는 백 퍼센트 무료 지급이니까 안심하시고요. 저는 원래도 주변 지인들한테 생일 선물이나 일상에서 제가 전망이 좋다고 생각하는 코인들을 소소하게 선물을 하곤 하는데요. 마찬가지로 저희 시바이누 영상을 항상 시청해주시는 폭등코인 시청자 여러분들도 부자 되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사비로 준비한 이벤트니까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초대라고 문자 주셔서 편하게 받아가 보시고요. 저희가 그 대가로 요구하는 건 오직 구독과 좋아요 뿐이니까 구독과 좋아요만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돌아가서 일단 최근 시바이누의 소각률이 무려 오천팔백 퍼센트가 급등을 했다는 뉴스가 지금 나왔어요. 단 하루 동안에만 사백십만 개의 시바 토큰이 소각이 됐고 일주일 누적으로는 육억 이천팔백만 개가 넘는 시바이누가 영구히 사라졌죠. 지금 이 소식이 단순히 소각을 많이 했다라는 의미 이상으로 중요한 이유는 바로 커뮤니티의 주도적인 참여 때문이에요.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었지만 이번 소각 시스템은 중앙화된 방식이 아닌 사용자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해서 토큰을 소각하는 구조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최근 시바이누 커뮤니티에서는 자체 네트워크인 시바리움에서 발생하는 수수료로 시바 토큰이나 본 토큰을 어떻게 소각할지를 두고 거버넌스 투표를 진행을 했었어요. 이 투표는 단순히 어떤 토큰을 얼마나 태울까를 정하는 게 아니라 이 생태계의 구조 자체를 바꾸겠다는 의미인데요. 예전에는 그냥 많이 태우자라는 느낌이었다면 이번에는 전략적으로 움직이겠다는 거죠. 우선 투표에 참여한 본 토큰만 십이만 개가 넘는데요. 그중 무려 십만 개 이상이 가격 연동 소각안으로 쏠렸어요. 이 가격 연동 소각안이 뭐냐면 본 토큰의 가격이 이 달러보다 낮을 때는 본 토큰을 소각하고 이 달러를 넘으면 시바 토큰을 소각하는 구조예요. 이 방식은 시장 상황에 따라 둘 중 어떤 토큰의 희소성을 높이는 게 더 효과적인지를 판단해서 유동적으로 대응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정말 똑똑한 방법인데요. 예를 들어 지금 본 토큰의 가격이 너무 약하면 본 토큰을 줄여서 희소성을 높이고, 반대로 가격이 안정되면 시바 토큰을 태워서 전체 생태계의 디플레이션을 유도하는 거예요.
이렇게 되나 저렇게 되나 무조건 이득을 보는 구조인 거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게 단순히 소각량 늘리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소각을 통한 희소성 확보는 코인 시장에서 가장 오래된 가치 상승 전략 중 하나지만 지금 시바이누가 하고자 하는 건 그걸 좀 더 스마트하게 전략적으로 하겠다는 건데요. 그런데 최근 시바 토큰의 소각량이 하루 만에 구십오 퍼센트 가까이 급감했다는 사실, 이게 지금 커뮤니티에게는 적지 않은 충격이었죠. 소각량이 줄면 희소성도 줄고 결국 시장 가격도 타격을 받기가 쉬워지니까요. 그래서 더는 그냥 자동으로 태우는 수준으로는 부족하다는 생각에 등장한 게 바로 이 가격 연동 모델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우리는 시바이누가 단순한 밈코인이 아니라는 걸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죠. 커뮤니티가 자발적으로 문제를 인식하고 그걸 해결하기 위한 방안을 내놓고 그걸 투표로 결정한다는 거. 이건 진짜 웹쓰리 프로젝트에서만 볼 수 있는 장면이죠. 그냥 중앙개발팀이 이번에 이렇게 할게요 하고 발표하는 게 아니라 수많은 홀더들이 의견을 내고 선택했다는 게 진짜 핵심입니다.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이 가격 연동 소각이 시바이누에게 어떤 긍정적인 미래를 열어줄까 구체적으로 알아볼까요? 첫 번째는 당연히 토큰의 공급 조절이 훨씬 정교해집니다. 이전엔 무조건 시바 토큰만 태웠다면 지금은 시장 상황에 따라 태우는 대상이 바뀐다는 점에서 수급 조절 능력이 훨씬 유연해지죠. 예를 들어 본 토큰이 시장에서 너무 흔해지면 그걸 줄이고 반대로 시바 토큰이 과도하게 풀리면 시바 토큰을 줄이는 식으로 생태계 전체의 균형을 맞출 수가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런 구조가 만들어지면 투자자 입장에서도 신뢰도가 훨씬 커지겠죠. 이 코인은 아무 생각 없이 태우는 게 아니라 상황을 보면서 진짜 계획을 가지고 움직이는구나 라는 인식이 생기기 때문인데요. 특히 기관 투자자나 장기 투자자들은 바로 이런 구조적인 안정성과 투명성을 중요하게 보기 때문에 굉장히 이런 부분이 중요한 부분이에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커뮤니티가 주도하는 시스템이라는 점에서 시바이누의 탈중앙화 이미지를 더 강화할 수가 있습니다. 시바이누는 원래부터 커뮤니티가 강했던 프로젝트인데 이제는 단순히 홍보용 커뮤니티가 아니라 실제로 생태계 정책을 결정하는 주체로 성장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외부에서 볼 때 이 프로젝트는 그냥 우연히 인기를 끈 게 아니라 실제로 방향성과 운영 철학이 있구나 라고 느끼게 만들어줍니다. 물론 아직 완벽하게 성공했다고 할 수는 없어요. 앞서 말씀드렸듯 시바리움 네트워크에서 유저들이 실제로 얼마나 거래를 하고 디앱을 얼마나 쓰는지가 핵심이에요. 아무리 좋은 소각 모델이 있어도 실제 transaction이 없으면 결국 소각할 수수료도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제 남은 과제는 시바리움을 어떻게 활성화시키느냐예요. 얼마나 매력적인 서비스를 만들어내고 사용자 경험을 개선해서 더 많은 사람이 사용하게 할 수 있느냐. 그게 곧 소각의 재원이 되고 그게 바로 시바이누의 가격과 가치에 직접 연결되는 거죠. 그리고 이 가격 연동 소각 투표는 그런 방향으로 가기 위한 그 첫걸음이에요. 단순한 밈코인을 넘어서 진짜 기능하는 생태계, 그리고 자산으로 인정받기 위한 움직임이죠. 그냥 코인을 줄줄이 태우는 게 아니라 언제 어떻게 태울지를 고민하고 있다는 거. 이게 단순한 기술적 발전보다 더 큰 변화라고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향후 시바리움이 유저를 들이는데 성공하고 이 가격 연동 소각이 실제로 작동하기 시작하면 시바이누의 가격이 정말 미친 듯이 뛸 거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코인 무료 지급 이벤트도 초대라고 문자 주셔서 꼭 받아가 보시고요. 추가적으로 저희 홀더분들 지금 정말 큰 수익 보실 수 있는 중요한 타이밍이기 때문에 전문 트레이더분들이 상주해 있어서 매수 매도 타이밍 실시간으로 정확하게 짚어드릴 수 있는 실시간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무료로 초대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요즘에 뭐 돈 내고 가입하는 유료 리딩방 이런 거 많잖아요. 그런데 솔직히 거기서 타점 잡아주는 사람들이 신도 아니고 백 퍼센트 다 맞아 떨어진다고 할 수도 없는데 그거를 돈 내고 들어가서 하시는 분들이 실제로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저희는 그런 금전적인 요구 없이 진짜 무료로 이렇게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까지 꼼꼼하게 다 잡아드리고 있고요. 이상한 데 들어가셔서 그 백 퍼센트 맞지도 않는 거 돈까지 내면서 가입하지 마시고 저희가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이 단톡방 편안하게 참여해 보시고요. 그리고 저희는 타점만 잡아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실시간으로 새롭게 올라오는 소식들도 바로 업데이트를 해드리기 때문에 새로운 뉴스를 일일이 찾아보실 필요 없이 이 방에서 종합적으로 다 얻어가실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저희가 타점 잡아드린 대로 다 매수하고 매도하고 이런 건 아니더라도요. 그냥 이렇게 뉴스도 같이 올라오니까 참고용으로라도 보실 수 있으니까요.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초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실시간 무료 정보방 초대와 앞서 말씀드린 시바이누 무료 지급까지 제공해 드릴 건데 번호 외울 필요 없이 빠르고 간편하게 문자 보내는 방법이 있어서 간단히 안내 드릴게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제가 문자 자동 전송 링크를 달아놨는데요. 요 링크 통해서 문자를 보내시면 자동으로 제 번호가 입력이 되어서 번호 외우실 필요 없이 간편하게 문자 보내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코인 투자를 무료로 해보고 싶으신 분 혹은 적은 투자 금액으로 큰 수익 내보고 싶으신 분, 뭐 다양한 투자 니즈가 다 있으실 텐데 그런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고정 댓글에는 구독자 전용 무료 혜택 설문지도 준비를 했으니까요. 간단한 설문조사 하시고 원하시는 무료 혜택으로 입맛에 맞게 받아가 보시는 이벤트도 잊지 말고 챙겨가시길 바라면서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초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시바이누 무료 지급과 함께 실시간 무료 정보방 초대 링크도 같이 전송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구독만 눌러주신다면 저희 채널도 좋은 정보와 이벤트 들고 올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꼭 잊지 마시고 문자로 신청 한번 편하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